알고 있니 우정이란.
반갑습니다. 코리아 트레이더 제갈공명입니다. 어, 오늘은 금요일이고요. 그리고 시간은 한 시 정도 됐어요. 제가 지금 장중에 갑자기 이 마이크를 잡은 건 제가 지난 이 주 전에 사월 삼일, 사월 삼일에 대선 테마주 이제는 인물주가 아닌 정책주를 봐야 된다. 예, 이렇게 이제 영상을 올렸었잖아요. 그러면서 이제 원전하고 출산, 여, 이 영상에 보시면 이제 있어요, 그게. 어, 근데 지난주에 어, 이제 원전 관련주가 올랐고, 제가 말씀드렸을 때가 이제 이때거든요. 사월 이일 뭐 삼일? 원전 관련주가 지난주 뭐 요번 주까지 이제 좀 올랐고, 그리고 어, 이번 주에는 이제 출산주가 이제 오르고 있어요. 어, 제가 말씀드렸을 때가 이제 여, 이쯤이에요, 이쯤. 여기서 말씀을 드렸어요, 여기서. 아가방 컴퍼니도 마찬가지고, 제로투세븐, 뭐 캐리소프트, 뭐 이런 것들. 근데 메일로 이거를 이제 이제라도 따라 붙어야 되냐, 이렇게 질문을 하신 분들이 있어가지고 제가 이제 급하게 마이크를 잡았습니다. 이거는 지금, 지금은 따라 붙으면 안 되죠. 제가 말씀드렸을 때 그때 사셨으면, 여기서 사셨으면 지금 한 오십 퍼센트? 오십 퍼센트 정도 수익이 났을 거잖아요. 그럼 지금은 매도, 단기적으로 이제 매도 시점이에요. 그래서 지금은 따라 붙지 마시고, 어, 이게 이제 좀 눌림이 오면, 예, 눌림이 오면, 어, 매수를 하셔도 될 것 같아요. 음, 근데, 어, 눌림이 어디까지 오냐. 예, 눌림이 어디까지 오냐. 이게 한 일주일 정도? 일주일에서 한 열흘 정도는 조정을 받아야 된다고 저는 보고 있어요. 그래서 이십일선 정도 내려오면 그때 보세요. 왜냐면 이십일선은 이제 시간이 지나면 주가가 급등을 했기 때문에 어, 이게 올라갈 거예요. 한 만 삼천 원까지. 그러면 이게 내려오면서 만날 거 아니에요? 캔들이랑. 그러면 그때 이제 진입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단기적으로. 그리고 어, 원전주도 질문하신 분들이 좀 있었는데, 원전주 같은 경우 예를 들면 이제 대장이었던 보성파워텍을 보면 이 지금 이십일선이 올라오고 있잖아요. 예, 이것도 한 뭐 삼천 원 가까이 이제 올라올 거예요. 다음 주 되면. 주가 급등을 했기 때문에. 그러면 이쯤에서 매수 타점을 또 보시고, 그리고 이제 이 교육 관련주, 교육 관련주는 어 이거는 테마가 지속성이 있을지 없을지 제가 이제 확답은 못 드리겠어요. 제가 과거에 이 대선을 이천이 년부터 이천이 년, 이천칠 년, 이천십이 년, 이천십칠 년 총 이번까지 다섯 번의 대선을 겪었거든요. 그래서 나름 시나리오를 갖고 저는 이제 대응을 하는 건데, 지금 제가 말한 대로 어느 정도 이게 맞았잖아요. 이 주 전에 그 정, 인물주가 아니고 정책 관련주가 갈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어쨌든 그게 맞았잖아요. 그래서 지금 정책주가 이제 움직이고 있고 지난주부터. 어, 근데 원전하고 출산 같은 경우는 거의 이제 어느 정도 어, 확실한 정책인데, 어, 이 교육 관련주 같은 경우는 엊그저께 윤석열 그 전 총장이 언급을 해가지고 이게 지금 간 거란 말이죠. 그래서 이거는 지속성이 어느 정도가 될지 가늠하기 좀 힘든 거예요. 그러니까 이거는 일단 제껴 놓으시고 이미 또 올랐고, 예, 하기 때문에 원전주가 일단 조정이 나오면 원전주부터 관심을 가지시는 게 좋아요. 원전주 중에 아직 시세가 덜 난 게 있어요. 예, 그리고 출산주 중에도 아직 시세가 덜 난 게 있고요. 그러면 그런 걸 찾아가지고 어, 차라리 그걸 사시는 게 더 나을 수가 있어요. 두세 개 정도 이렇게 나눠가지고, 두세 종목 나눠가지고. 왜 그러냐면 우리가 이제 인물주를 봤을 때 어, 윤석열 관련 인물주를 보면 어, 이게 하나만 계속 오르는 게 아니라 번갈아 가면서 오르잖아요. 이것도 마찬가지예요. 그거는 어떤 대선 테마주의 패턴이거든요. 과거에도 계속 반복됐었던. 그러기 때문에 그렇게 보셔야 된다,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, 그리고 이 종목을 보실 때 제가 이따가 뭐 나중에 이따가나 뭐 내일 또 영상을 만들어 드릴 건데 주봉을 잘 보셔야 돼요. 지지선을 주봉에서 될 수 있으면 찾으세요. 일봉에서 찾으지 말고. 그러면 더 확률이 높아집니다. 주봉에서 찾으세요, 지지선을. 나중에 제가 이제 주봉에 관한 어떤 핵심 포인트를 한 번 더 짚어드리긴 할 건데, 지지선은 일봉보다는 주봉이 더 신뢰도가 높다, 이렇게 접근을 하시는 게 좋아요. 특히 급등주들은 그렇게 생각을 하시고 대응을 하시고, 그리고 제가 이 지난 주말에 이 시공테크 말씀을 드리면서 제가 시공테크를 들어간 이유가 메타버스 관련주여서 이제 들어갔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, 이게 이제 이재명 관련주랑 엮여갖고 이재명 관련주로 이제 올라갔잖아요. 근데 요번에 이 아이스크림 에듀를 그때 같이 말씀드렸었어요. 이때. 근데 이게 장중에 또 이십 퍼센트까지 또 올랐어요. 교육 관련주랑 엮여서. 그래서 이것도 뭐 들어가야 되냐. 근데 이거는 지금 많이 빠졌잖아요. 예, 이거는 들어, 진입하셔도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어, 중요한 거는 이 제로투세븐, 뭐 아가방컴퍼니 이런 출산 관련주하고 이 저기 원전 관련주, 그리고 두 달 전에 마, 말씀드렸던 제약바이오주들, 그거를 제가 말씀드릴 때 진입을 안 하시고 꼭 올라가면은 따라 들어가려고 그래요.
그 심리를 저는 이해를 못 하겠어요. 지나고 나니까 제 말이 맞아서 어, 아쉬우니까 이제 따라 들어가려는 건 알겠는데, 그런 식으로 주식을 하시면 평생 돈 못 벌어요. 움직이기 전에 들어가서 움직이면은 남들이 들어올 때 그거를 남들한테 넘겨주고 나와야지, 왜 꼭 그 올라가는 걸 따라 들어가려고 그러는지 참. 다 타점을 어느 정도 제가 말씀드리잖아요. 봐, 봐요. 보성파워텍 이때 말, 말, 보성파워텍 이때 말씀드렸잖아요. 그러면 뭐 열흘 만에 지금 몇 프로가 난 거예요, 수익이. 출산 관련주도 오십 퍼센트가 났는데 내가 얘기하고, 제약 바이오주들 같은 경우는 제가 말씀드렸을 때 두 달 전에 그때부터 매수하셨으면 지금 최하 오십에서 따블, 따따블 난 것도 많아요. 그래서 영상을 보실 때 좀 집중을 해서 보세요. 제가 힌트를 계속 드리고 있어요, 지금. 전 영상에도 힌트가 있었어요. 그거 어느 분이 댓글 달아갖고 내가 댓글 삭제했는데 어느 분이 눈치채고 댓글 밑에다가 달아가지고 제가 삭제했거든요. 이 아이스크림 에듀도 이것도 누가 사, 사갖고 거기다 댓글 달아놨더라고요. 이땐가 사, 샀나봐요. 그 다음에 이틀 뒤에 이제, 이제 날라간 건데, 하여튼 영상을 잘 보세요. 제가 이 종목을 공개적으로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없어요. 이게 선행매매고 너무 비겁한 행위이기 때문에 또 오해, 오해의 소지도 있고요. 음, 그리고 제가 계속 뭐 종목을 계속 언급할 수도 없는 거고, 이런 섹터만 어, 말씀을 어느 정도 드리면 거기에 관련해서 본인들이 종목을 찾으셔가지고 들어가시면 굉장히 큰 수익을 내실 수도 있어요. 어, 영상을 좀 주의 깊게 보시고, 어, 제가 뭐 매번 뭐 힌트를 드리고 뭐 그런 건 아니겠지만 가끔 이제 힌트를 드리잖아요. 그러면 그거를 최대한 활용을 해서 수익을 내는데 이용을 하세요. 언제까지 제가 뭐 이렇게 힌트 드릴 수는 없는 거예요. 이거를 본인 걸로 만드셔야 되는 거예요, 결국엔. 제가 힌트를 드린다고 해서 그거에 의존하지 말고 이거를 본인 걸로 만들어서 본인이 돼야 되는 거예요, 이 주식은. 따라하는 게 아니라고요. 이걸로 내가 이렇게 얘기해주고 뭐 한, 한 두세 달 해가지고 뭐 일, 이백 퍼센트 수익 났다고 쳐요. 어, 내가 안 해주면 그거 혼자 했다가 도로 까먹는다니까요, 다. 오히려 더 많이 나, 더 마이너스 나요. 아, 이거 기, 이런 식으로 하면은 금방 돈 벌겠다 싶어갖고 어디서 돈 끌어다가 거래하고 막 이러면은 더 마이너스 난다고요. 그러니까 본인 걸로 만드세요. 절대 의존하려고 하지 말고. 영상을 보실 때 가짐이 되게 중요한 거예요. 영상을 보실 때 이 사람 흉내를 내고 이 사람의 어떤 숨겨진 뭘 찾아내야 되겠다, 이렇게 생각하시지 마시고 영상을 보실 때 접근 자체를 이 사람이 뭘 말하려고 하는지, 뭘 말하려고 하는지, 그리고 전 영상에서도 제가 누차 강조했지만 이 돈이 몰리는 그 섹터를 어떻게 미리 그렇게 선점을 할 수 있는지 그거를 아셔야 되는 거예요. 그런 데서 놀면, 제가 그랬잖아요. 죽어도 돈이 몰린 곳에서 죽으라고. 그거를 알게 되면 사실 뭐 기술적인 분석, 타점 연구, 이거는 타점 연구 같은 경우는 이 여기 이 영상에 다 있잖아요. 제가 그랬잖아요. 이 제가 이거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이거 제 어떤 기준, 예, 이걸 말씀드린 건데, 기술적인 거. 어, 앞으로 뭐 또 얘기를 할 수도 있겠지만, 지금 요번에 주봉을 하나 이제 올릴까 생각 중인데, 주봉 관련된 그 기준을 모르겠어요. 그건 좀 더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. 이거는 좀 이거보다도 더 좀 특별해요, 저한테는. 주봉에 대한 어떤 기준, 이런 것들이. 그래서 그거는 뭐 언젠가 뭐 올려드릴 것 같은데, 당장은 모르겠고 하여튼 언젠가 올려드릴 거예요. 근데 이것만 알아도, 돈이 몰리는 섹터에 이 타점만 알아도 이 시장에서 먹고 사는데 정말 아무 문제 없어요. 그건 제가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. 하락장이 아니라 그러면. 돈이 몰리는 섹터를 볼 줄 알고 이런 어떤 타점을 볼 줄 알면 지금이 하락장인지 상승장인지는 어, 이 정도 하는 사람이면 그런, 그런 게 충분히 분간이 가능한 거기 때문에 뭐 당연히 돈 버는 거는 시간 문제예요. 그리고 제가 누차 말씀을 드렸는데 댓글을 달아주세요. 메일로 질문하시지 마시고요. 그리고 제발 그 제가 얘기하고 나서 오른 것들 지금 사야 따라가지 마시고 제가 얘기할 때 사실 거면 사세요. 리스크 없는 자리에서 항상 말씀을 드린 거니까. 정리를 하면 보성파워텍 이 자리, 제로투세븐 이 자리, 뭐 다른 것도 다 마찬가지예요. 제가 왜 여기서 말씀을 드렸는지, 바로 올라가기 전에 이 섹터를 말씀을 드렸는지, 원전하고 출산을 관심 두라고 말씀을 드렸는지, 이 바로 올라가기 전에 그게 다 여기 있다니까요. 여기 여기에 이 그냥 그림 맞추기예요. 그림 맞추기. 초등학생도 하는 똑같은 그림 찾기예요. 그냥 거기에다가 돈이 몰리는 섹터만 볼 줄 알면 이 시장에서 돈 버는데 정말 아무 그 문제가 없습니다. 그러니까 어 제가 뭘 말하려고 하고 뭘 강조하려고 하고 그런 부분들을 제가 영상을 올릴 때 제가 영, 언제까지 영상 올릴 수도 없는 거잖아요. 이러다가 갑자기 유튜브 안 해버리면 어떡해요. 그렇잖아요. 그러니까 제가 영상을 언제까지는 올릴지 모르겠지만 예, 당분간은 계속 올릴 거예요. 그러니까 제가 올릴 때 본인 걸로 만드시라는 거죠. 이번 시간은 이제 이 정책주 관련해서 질문하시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정책 관련한 거는 이거 말고도 제가 예상하는 게 몇 개 더 있어요. 근데 그거는 확실하지가 않기 때문에 제가 뭐 힌트를 드리기도 애매해요, 사실. 예, 그거는 확실하지가 않아요. 장이 이미 올라섰잖아요, 어느 정도. 그리고 전에 영상에서 이 주 전에 뭐 저번 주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지금은 이 시장이 혼조 장세이기 때문에 대형주가 올라가고 있고 그 차별화 장세처럼 몇 종목이 강하게 지속적으로 연속성을 갖고 올라가는 장세가 아닙니다. 지금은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전업하시는 분들은 이런 장 굉장히 힘들 수도 있어요. 윗꼬리가 많이 나오는 장이기 때문에. 그러기 때문에 따라가면 절대 안 돼요. 따라가면. 그동안 두 달 동안 차별화 장세, 개별주 장세에서 충분히 기회를 많이 줬어요. 이 시장은 저희한테. 예, 그렇기 때문에 어, 더 이상 욕심내지 마시고 뭐 상한가 따라잡기나 이런 거 특히 조심하시고, 예, 특히 전업 투자자들은 이런 장 진짜 조심해야 됩니다. 따라가면 안 돼요. 진짜로. 확실한 재료 아니면. 거기에 대해서는 제가 뭐 주말에 시간 나면 다시 한번 영상을 찍어서 올려드리겠습니다. 예, 그러면 금요일 마무리 잘 하시고 시장 앞에서 겸손하시고요. 확신이 없다면 무조건 기다려라. 지금까지 제갈공명이었습니다.
사실은 널 사랑한다고.